여러분, 이 세상에는 재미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아, 일정량의 부유, 부를 소유하면 이것저것 즐길 것이 참 많습니다. 의, 의복을 갖추고 식, 주, 이 세련된 집과 또 차입니다. 거기에 쾌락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처럼 아, 재미난 것이 또 자극적인 것이 참 많으므로 이곳에 있는 것들에서 우리의 마음을 떼어놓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거의 불가능한 일에 가깝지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더욱이 여러분과 저처럼 이 잘생긴 사람들은요, 또 세상에서 오는 유혹들도 참 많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 중에 스물두 권은 이 편지글 형식으로 돼 있습니다. 서신서라고 합니다. 서신서는 믿음의 경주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글입니다. 이 신앙의 길에는 갖가지 유혹과 오류들이 있어서 우리는 그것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우리 믿음을 점검해 주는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신구약 성경이 완성되어 주어졌습니다만 일 세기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글을 기록할 당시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서신서는 불신앙을 경계하고 아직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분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굳건하고 확실한 믿음의 길로 들어서라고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신서는 이미 믿음의 경주를 걷고 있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을 격려합니다. 오늘 이 베드로 전후서도 여러분의 믿음을 응원합니다. 다름 아닌 불신앙을 경계하는 메시지와 이 믿음의 길 끝에 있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소망에 대해 일러줌으로써 그렇게 격려를 합니다. 사실 여러분, 베드로서뿐만 아니라 모든 서신서가 그러하고요. 성경 전체 메시지가 바로 이 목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을 초대하기 원하는 것은요, 첫째, 불신앙에 대한 경계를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여정 끝에 있을 결말을 들려드리는 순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즉, 세상이 어떻게 끝이 나는가와 복된 소망에 관한 메시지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첫째로 불신앙을 경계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악한 일을 하며 예수를 믿는 여러분을 비웃을 것입니다. 사 절에 다시 온다고 한 약속한 예수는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하고 말입니다.
하늘로 올라가실 때 주님은 올라간 모습 그대로 내가 다시 내려올 것이다 약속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금방이라도 주님이 다시 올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한 세대가 끝나기 전 주님의 재림은 없었습니다. 다음 세대도 끝이 났지만 주님 재림은 없었습니다. 또 다음 세대, 이렇게 세대를 거듭해도 예수는 안 오시는구나. 앞으로도 안 오실 것이야. 늘 안 오셨던 것처럼. 그런가 하면 이 세상도 변함없이 여전하다. 사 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이 세상은 창조된 후로 달라진 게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보게 되는 불신앙과 관련된 화두 두 가지는요, 예수는 안 오신다와 세상은 늘 그대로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신앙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분을 보내주신 하나님도 믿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불신앙에 대해서 진단을 해주는데요. 오 절 말씀 속에 들어있는 한 단어가 눈에 띕니다. 오 절 말씀. 그들은 옛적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또한 땅이 물에서 나와 있는 것, 즉 땅이 물로 둘러싸인 것을 일부러 잊으려고 합니다. 일부러, 바로 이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안 오시죠? 세상은 어제나 오늘 변함없지요. 전에 없던 역대급 이상한 시절을 우린 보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코비드. 분명 움츠러듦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거의 이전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죠. 세상은 계속 이대로 갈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제껴두는 것은 기본이고요. 하나님도 제껴두는 일도 한다는 것이죠. 불신앙이요. 하지만 신앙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창조만 하고 가만 계신 게 아니고 창조한 세상을 돌보기도 하신다. 사람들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바로 이 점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삶에서 배제해버리지 않고요. 자신이 그분에게로부터 왔음을 압니다. 그분과 참된 생명의 교제를 누리는 것이야말로 사람이 이 땅에서 사는 목적임을 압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구하고 찾는 사람들을 어김없이 만나 주시고요. 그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이들은 인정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 일부러 이렇듯 한 사람은 이것을 보는데 다른 사람은 이것을 안 봅니다. 이 또한 참 신비입니다. 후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야곱, 즉 이스라엘의 후손으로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바로 그 독보적인 역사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뻔한 역사를 마치 없었던 것처럼 일부러 잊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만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요, 노아 시대에 홍수 심판이 있었죠. 바벨탑 반역 사건을 무마시키셨죠. 온 땅에 본래 하나였던 언어를 혼잡케 하심으로써 말이죠. 야곱 후손들이 사백삼십 년간 이집트에서 노예살이를 하고 있는 것에서 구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감격도 오래 못 갔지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 이 지도자 모세가 잠시 부재한 사이에 사람들은 자신들 속에 있는 이 욕망을 투여한 신을 금송아지로 만들어다 놓고 그것이 바로 자기를 이집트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이라고 하는 악행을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저질렀죠. 모세 후계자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사사 시대가 왔는데요. 당시 시대상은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무엘 시대에는 옆에 나라와 자신들을 비교하면서 우리는 왜 왕이 없느냐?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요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엔 왕이 없었을까요? 아무리 탁월해도 반드시 부족함이 있는 인간 왕이 아니라 전지전능하고 영원 무한하신 하나님 왕이 그들 가운데 계셨죠. 희한하게도 사람들은 하나님만으로는 결코 성이 안 차요. 자신들이 완벽하게 든든한 보호 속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안 봐 버리죠. 이스라엘 삼 대째 왕 솔로몬 이후에 나라는 둘로 갈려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점점 더 먼 역사를 그렇게 추구해 가다가 멸망을 당하고요. 남쪽 유다는 북이스라엘처럼 그렇게 대놓고 막 나가지는 않았지만 그들의 역사 또한 전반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자유하려고 한 역사, 즉 그들마저도 하나님을 일부러 잊으려 한 역사를 그리다가 결국엔 바벨론의 포도로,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을 자유 없이 지냅니다. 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소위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역사는 한마디로 고질적인 불순종과 하나님께 대한 반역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아니었다면 구약 성경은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지 못했음은 물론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의 역사도 채 못 채우고 끝이 나버렸을 것입니다. 반역, 불순종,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으로 점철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 구약 시대의 역사는 보여줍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요, 불신앙과 불순종의 길을 걸었던 것을요. 그런데 여러분, 소위 남은 자라고 불리는 소수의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매 시대마다 말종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었습니다. 이들 하나님 백성들은요, 다수가 걸었던 길을 걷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삶을 영위한 사람들입니다. 참 이스라엘이고요, 아브라함의 진정한 자손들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도요, 매 시대마다 남은 자, 곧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길을 걷는 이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이들이 진정 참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한편 하나님의 약속된 메시아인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는요, 하나님 백성으로의 초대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에 국한되지 않고요, 주변 국가는 물론 전 세계로 확대된 초청이었기 때문에, 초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는 초대는 가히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찬양하였듯이 계시록에 기록된 거죠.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하나님을 아버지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믿으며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이제는 계시니 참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무리들이 구석구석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히 황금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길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선물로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정하신 구원자 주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친히 다 이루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사이에는요, 불신앙이라고 하는 쓴 뿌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본문은 일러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 절, 그분들은 잊으려고 시도합니다. 일부러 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불신앙의 이유를 진단하자면, 그 정체를 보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없으니까 안 온다 이기보다는요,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예수님도 다시 오겠다는 약속도 그리고 심판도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지금의 삶의 방식에 대한 정당성이 확보가 됩니다. 재차 이 세상에는 재미난 것이, 즐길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으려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 경건한 목회자이자 신학자가 말씀하기를, 이 성경 말씀이 꾸며진 이야기이고 현대인의 지성으로는 도무지 받아들이기 힘든 황당하고 허무맹랑한 이야기여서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것은 둘러대는 이야기일 뿐 상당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신앙을 꺼리는 이유는요, 너무나 좋기에 도무지 포기할 수 없어서 무엇을요? 성적인 쾌락 말입니다. 성적 쾌락이 주된 이유를 차지하고 있었노라고 평생을 성경적인 기독교 신앙을 선포하고 변증하는 일을 하다가 소천한 영적 지도자가 그렇게 진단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재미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즐길 것이 참으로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를 믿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옥 또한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은 없고 예수도 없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불신앙의 정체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없어야 한다. 다시 오겠다는 약속도 구원과 심판도 없어야 한다라고 믿으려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의 정체라는 말씀. 이것이 오늘 첫 번째 드리는 말씀입니다. 재차 오 절 말씀, 일부러 잊으려 한다. 일부러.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칠 절 말씀으로, 칠 절에 보니까 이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여전히 말씀으로 이 세상 하늘과 땅을 지탱도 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우리는 듣습니다. 세상이 늘 그대로인 이유는 이 세상을 지금 하나님께서 지탱을 하고 계셔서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은 역으로 하나님께서는 지금처럼 지탱되지 않게도 하실 수 있다는 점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즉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명령으로 칠 절 하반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장차 불로 멸망당할 것임을 들려줍니다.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역한 사람들과 함께 이 세상은 멸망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팔 절 주님의 오래 참으심을 주목하십시오.
왜 아직 안 오시는가? 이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팔 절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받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주 예수님은 오십니다. 입니다. 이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고요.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써 심판하신 사건을요. 그런데 여러분, 창세기를 가만히 잘 읽어보세요. 천하를 물로써 쓸어버릴 심판을 하나님께서 감행하실 만큼 사람들이 유독 노아 시대에 갑자기 악해진 것일까요? 그 이전 시대에는 볼 수 없었던 악이 유달리 노아 시대에 와서 등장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들을 쓸어버리신 것인가요? 여러분, 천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죄악이 계속해서 하나님 면전에서 행해져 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문자 그대로요, 천년을 참으시고 지켜보신 것입니다. 그 악행들을 참고 가만히 지켜보시면서 천년이나 참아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음, 이것은요, 성경을 관통하는 위대한 주제입니다. 천년은 십 세기 아닙니까? 그런 다음 심판이 거행됩니다. 단 여덟 쌍, 이 노아 가족 네 쌍 부부를 제외하고 온 세상을 하나님은 물로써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그것이 완성되기까지의 백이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여전히 오래 참음의 기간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처럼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악을 하며 노아와 그 아이들을, 아들들을 비웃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교훈을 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기다리심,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베풀어 주신 사랑을 팔 절에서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재미나고 즐거워서 하루만 더 누리고 싶다라고 여겼던 마음이 그 날이 들이닥치면 <laughs> 싹 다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그날엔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보다 더 선명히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적은 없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처럼 인자가 다시 올 때도 그와 비슷할 것이다. 홍수가 나기 전, 노아가 배에 들어가기 전까지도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장가가고 시집가며 지냈다. 홍수가 나서 모든 사람들을 쓸어가기 직전까지 사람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였다. 인자가 올 때에도 그와 같을 것이다. 마태복음 팔 장 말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아들들은 바깥 어두운 곳에 던져져 그곳에서 슬피 울며 고통스럽게 이를 갈 것이다. 이와 더불어서 말씀 사역자 이야기도 드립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맡아서 주님 양들을 잘 먹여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사람이 만일 본문에 보이는 삼 절의 불신앙을 가진 사람 마냥 그런 모습을 취한다면 큰일이겠죠. 주님은 아직도 안 오시는구나. 세상은 어제나 오늘이나 여전히 그대로이고 지금처럼 한동안 계속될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안 오셔야 하는 타이밍에, 즉 예기치 않은 때에 주인이 오십니다. 십 절 말씀. 하지만 주님의 날은 도적같이 갑자기 올 것입니다. 그때 그 주님의 종은 이 땅에서 어려움 없이 살 수 있었던 편리함과 사람들에게서 받은 인정과 명예를요, 주님 앞에 서는 날 모두 다 뱉어내야만 합니다. 세상엔 공짜가 없다라는 말이 이때 쓰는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에 생각지도 않은 날 알지 못하는 때에 그 종의 주인이 올 것이다. 그때의 주인은 그 종에게 벌을 내리고 그 종을 위선자처럼 여길 것이다. 그 종은 거기서 슬피 울고 고통스럽게 이를 갈 것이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보십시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구원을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을 경외한 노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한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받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애로우심으로 구원이 베풀어졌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분명한 심판이 있었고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실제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마지막 날에 온 우주적으로 있을 심판을 미리 교훈해 줍니다. 그리고 그때는 물로 심판을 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증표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무지개라고 하고 하나님의 무지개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구 절 말씀. 우리 주님은 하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실행하신다라고 오늘 이 아침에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글을 쓰는 당시 세대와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사랑의 경고를 하여 줍니다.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오겠다. 주님은 약속하셨고요. 주님은 오십니다. 오시는데 여러분, 만일 예수님이 오늘 오시면 진짜 좋겠죠. 그런데 이게 과연 모두에게 좋은 일일까요? 왜 주님이 안 오시냐고요? 큰일 나요. 주님 맞을 준비 아직 안 되신 분은 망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때 두고 쓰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안 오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바로 다름 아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를 위하신 사랑, 여러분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기다려 주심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이 세상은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세상이 힘차게 우리를 향해 오고 있습니다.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오겠다라고 하신 주님, 그 약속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사랑합니다. 아직 오시지 않은 이유는 바로 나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위해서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대신 전하고자 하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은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실 기회가 다행히도 아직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집 식구가 구원을 받는다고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다른 사람 말고요. 바로 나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은 여태까지 당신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그때는 늦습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떠올리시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셔야 해요. 여러분과 저의 창조자 우리 하나님과 우리 구원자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다. 오늘 본문 몇 구절을 읽음으로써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멸망치 않고 모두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지만 주님의 날은 분명히 옵니다. 도적같이 갑자기 올 것입니다. 하늘이 큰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불에 의해 녹을 것입니다. 또 땅에 땅과 모든 것들도 불타 버릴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렇게 다, 다 버리는 것으로 이 세상 끝이 날 터인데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거룩하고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주 예수님을 믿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의 복된 믿음, 소망, 주님 안에서 더욱 굳건하여 주시기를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려야 합니다. 그날에 하늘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불타 없어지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정의가 살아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심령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